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보여드리자고요.
예, 예.
자, 시작.
네네네네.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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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And kick up spiral.
여자 spiral 돌려주고 tandem 포지션 되면 여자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예, tandem 포지션.
Quick, 아, quick.
Kick, 각, kick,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돌려줄 거예요. 에, 여자를 앉혀줄 거예요.
에, 안고, 네, 이쪽 대각선, 쪽, 이쪽 대각선, 그 다음에는 kick,
Slow. 다시 오게 하고 and 앉혀줄 거예요. Slow. And 이제로 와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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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제자리에 quick, 아, quick.
각, kick.
아니요, 그냥 오세요. 옆으로 quick, 아, quick.
아, 죄송해요.
이게 원래 제대로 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 American spin이 또 버릇이 됐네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절대 아니고 이게 원래 오리지널.
어, 어.
자, 근데 잘하셨는데 무릎을 안 폈어.
아, 예.
Quick quick 할 때 무릎을 다 피셔야 돼.
아, 그때는, 아, 네네네.
왜냐면 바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구부리시면 안 돼.
아, 네. 네네네네.
피셔야 돼. 한 번 더 해볼게요.
네네. 아, 그리고 마지막.
자, 이게 원래 chicken walk이에요.
원래 오리지널 Chicken Walk.
예, 시작. And one, two, chasse, spiral, 앞으로 quick, 아, stop.
Spiral, kick,
자, 제가 돌려드리면 down, slow, and slow.
down, slow. 그 다음에 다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앞으로.
앞으로 무릎 펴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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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앞으로 quick, 아, quick. 그렇죠. 이게 원래지.
아, 네네네네.
자, 이거는 그냥 chicken walk.
어.
우리가 지금 보면 international 스타일의 chicken walk이 나오잖아요. 이게 원래 된 정석 스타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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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자, 이제 그래서 여성분들은 자기 밸런스를 일단 지킬 줄 알아야죠.
음,
남자가 리드한다고 하지만 내 몸은 내가 책임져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여성도 한 발에 체중 잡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된다 이거죠.
네네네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천천히 시작. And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One, two, up, spiral, rock, chasse,
Stop. 자, 그 다음에 이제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자, 이제 빨리 가야죠. Five, six, seven, eight.
five, seven,
자, chasse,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quick, 깍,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렇게 예쁘게 자기 발을 최대한도로 다 보여줄 수 있는 거를 하셔야 돼요. 이 pointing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발 pointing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한 번은 이쪽, 또 한 번은 또 요렇게 이쪽.
이쪽,
그래서 이 다리가 이렇게 다 붙여진 상태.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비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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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주고. 그래서 한 발에 다 체중을 갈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런 이렇게 자기 발에 체중을 확실하게 실어주는 것은 여자 거.
예,
자, 남성은 제가 이제 잠깐 설명을 할게요.
음,
남성은 왜 중요하냐면 남성도 PP 상태에서 여성을 보낼 때 throwaway잖아요. 자, 그 다음 남성도 약간 swivel을 하면서 여자를 따라가.
음,
Quick, 아, quick. 그럼 중심이 어디 있지, 남성은?
오른발에 있죠.
네네네.
자, 오른발에서 컨트롤할 때 힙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갈 거예요. And 하면서 힙이 옮겨져. 그러면 체중이 여기 섰다가 옮겨지면 뒷무릎은 구부러지겠지. And. 그 다음 slow를 잘 보세요. 발만 slow.
Slow.
체중이 안 간다 이 소리예요. 여기 있잖아요 지금.
음.
And slow.
Slow.
Slow하고 가면 안 된다고.
아, quick, 그다음에 아, 예.
그러니까 quick, 아 quick. 자, 오른발에다가 체중을 놔. And 하면 체중이 어디로 가요?
예. 오른발에 있어요.
그쵸? 그러면 힙이 오른쪽으로 가겠지. 그러면 얘만 들었다가 ball.
네네네. Ball. Toe 아니군요. Ball.
Flat.
아, flat 할 때 체중 옮기고 또 ball.
체중 옮기고 발만 ball. Flat. 그 다음엔 가면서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Flat. Quick, quick, and quick, and quick. 아, 남자도 그 저기 치킨 그 walk을 하는 건 아, 궁뎅이, 그러니까 닭 궁뎅이, 닭 엉덩이가 돼야 되네.
그렇죠. 당연히 하죠. 똑같죠. 그렇죠. 엉덩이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그러네요.
이게 되게 중요하지.
어. 아, 여자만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시는 분 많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Chicken walk은 남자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메렝게가 중요해.
<laughs> 아, 네네네.
자, 이제 앞에서 제가 하면 quick, 아, quick.
quick과 quick,
자, 오른발에다 체중을 옮기면서 and slow.
네, and ball.
Ball이에요. 아직 안 가요.
예, slow, 오, 또 slow.
이제 옮기면서 왼발에 다시 slow. 그럼 체중이 여기 있죠.
네.
이제는 서서히 가.
오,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샤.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chassé, chassé.
아, 아, 이게 진짜, 진짜 chicken walk 같네요. 진짜 닭 궁뎅이 같네, 닭 궁뎅이.
왜냐면 네, 남자가 여성을 리드를 하게 되면 앞으로 주게 되잖아요, 이렇게.
다 힙. 네, 네.
자, 그럼 여자를 돌릴 거예요. And slow. 줘야지, 이렇게.
Slow, 예, slow, 예.
여자가 여기 있게끔.
네, 네, 네.
당기면 안 되잖아.
예.
또 돌려서 slow.
돌려서 또 slow.
그럼 여기 있겠지.
아, 예, 이렇게.
자, 그 다음부터 봐요. 그냥 오게 만들어. 2, 3, 4. 그러면 여자가 밀고 들어와요.
예. 그렇구나.
그래서 이 chicken walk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3월달, 그죠?
<laughs> 네네.
저희가 이제 벌써 3월달 됐는데 대통령 선거도 벌써 지났고, 자, 이제 큰, 네.
예, 이거 나갈 때쯤은 한 진짜 뭐 4월 될 수도 있겠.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3월 말. 예.
아, 그래서 이게 시간이라는 게 참 잡을 수도 없는 거고, 또 그 시간은 되돌아올 수 없는 거니까, 그죠?
음, 음. 그쵸, 빨라요.
맞아요.
아, 벌써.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 영상을 좀 이렇게 찍고 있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정말 이 시간 또는 이렇게 지금 우리 미아쌤하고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다라는 이 자체가 절대 다시는 되돌려 줄 수 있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잖아요.
음. 네. <laughs> 네네네.
엄청나게 소중한 시간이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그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되는 거를 생각하면 제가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네네네. 네, 네. 음.
그죠? 아마 이런 게 나중에 훗날 이렇게 우리가 아, 이런 시간이 있었지?
음.
이렇게 찍었지? 라고 또 되돌아보면 참 좋은 추억이고 아, 우리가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우, 저는 개인적으로 또 너무너무 큰 재산이에요.
그죠? 네.
요새 또 제가 레슨을 좀 하다 보니까 선생님 거 다시 또 이렇게 하나하나 되짚어 보니까 야, 진짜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그런 소중한 것들을 한 번, 두 번 봐가지고는 안 돼요.
네.
또 시간이 지나서 또 보면 또 그게 또 진가가 나오고, 야, 갖고 진짜 이건 내한테 진짜 저한테는 너무너무 큰 재산이구나.
맞아요.
예, 너무 감사드려요.
맞아요. 근데 또 이렇게 우리 미아쌤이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도 좋은 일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laughs>
만약에 이렇게 수업하는 내용을 찍지 않는다면 아마 이렇게 이런 좋은 내용들도 아마 구독자분들이 들을 수 없는 거죠.
예, 예.
네.
어디서 쉽게 접할 수가 없죠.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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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공부를 좀 하시고 댄스스포츠에 조금 더 좀 신중하게 내가 뭔가를 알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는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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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오늘은 자이브에서 가장 이제 기본되는 우리 기본 스텝은 10가지를 배우셨잖아요.
음, 음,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swivel이란 동작, 요 세 가지를 제가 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드렸어요.
네, 네. 수입을, 예, 예, 예. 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여성분들이 춤을 잘 출 수 있는 치킨 워크이라는, 예, 이런 스텝들은 정말 여성분들이 뽐내면서 얼마든지 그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 진짜 황홀하다라고 느낄 만큼 여성들한테는 제대로 된 거를 보여줄 수 있는 스텝이에요.
아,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치킨 워크을 두 가지를 가지고 얘기할 거예요.
음. 아, 두 가지예요?
네네네네. 원래 치킨 워크이라고 하는 동작이 두 가지로 이제 우리가 차트에는 나와 있는데 그냥 치킨 워크이 있고 우리가 51번을 보시면 차트대로 예, slow chicken walk이라고 있어요.
네. 아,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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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slow chicken walk이라고 이제 스타트가 돼서 굉장히 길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요 tandem 포지션으로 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요 부분하고 어떻게 다른지, 예, 그냥 치킨 워크은 어떤 거고 slow chicken walk에서 51번 되는 이 부분은 어떻게 되는 건지 이제 요 부분을 이제 제가 차례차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아, 아, 아. 기본. 예, 예, 예. 네, 네, 네.
왜냐면 네네네.
17번과 51번.
네, 워낙 지금 자이브라고 하는 춤이 이 보통 노시는 분들이 아시는 거하고는 정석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정석을 먼저 알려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은 또 이런 거를 어떻게 해서 변환해서 춤을 추시는지 그 부분도 제가 구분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laughs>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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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네네. 자, 우리 치킨 워크이라는 말뜻은 뭘까요?
뭐, 닭이 뭐예요? <laughs> 잡혀오는 거다, 그렇게 배웠어요.
아, 이게 뭐냐면, 네네.
치킨, 예, 닭의 walk, 이렇게 닭이 끌려오는 walk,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끌려오는 게 아니라 우리 닭들이 걸어갈 때에 어떻게 걸어가느냐를 봤을 때 뒤뚱뒤뚱 걸어가잖아요.
아,
닭 걸어가는 거 보셨어요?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예.
뒷모습 못 보셨죠?
예. 아, 뒷모습은 굳이, 예, 아, 아,
뒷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앞모습이 아니에요. 자, 닭이 뒤에서 이렇게 걷는 거를 보면 얘네들이 한쪽씩 뒤뚱 뒤뚱 이렇게 걸어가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힙을 이렇게 실으면서 가요, 걔네들이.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보면 꽁지들이 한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움직여.
아, 아, 그렇구나.
저는 이렇게 가끔 닭을 본 적이 많아요.
일부러 보시는구나.
예, 이렇게 놀러 가면서도 본 적이 있고, 예, 시골에 한번 갔을 때도 토종닭들 이렇게 보잖아요.
아, 저도 봐야겠네, 일부러. <laughs>
그러면 걔네들 걸을 때 뒤뚱뒤뚱뒤뚱 걸어가더라고.
응. 아, 뒷모습이?
내 뒷모습이.
뒷모습은 굳이 안 본 것 같아.
예, 그러니까 꽁지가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얘네들이 뒤뚱뒤뚱 걸어가. 그 형상이 바로 chicken walk이에요. 그 형상을 그린 거죠.
아,
그래서 남자도 메렝게 walk으로 뒤뚱, 뒤뚱 이렇게 왼쪽, 오른쪽을 힙이, 예, 메렝게식으로 걸어가는 것이 chicken walk이에요.
아, 네. 네네네네.
근데 지금 대중적으로 아시는 건 다 지금 pointing을 발을 바꾸는 걸로 알고 계세요. 얘는 정석 chicken walk은 아니에요.
아, 아, 아.
네네네네. 이거는 이제 제가 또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저희가 competition에서는 굉장히 fast하고 조금 더 actionable한 걸 좀 원하기 때문에 swivel보다는 포인트로 바꾸는 거를 많이 하죠.
네네. 네. 네, 아, 아, 원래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competition에서 많이 하는 거고 원래대로의 chicken walk은 이 닭이 걸어가는 뒤뚱뒤뚱하는 그 형상을, 예, 형상화시킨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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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laughs> 뭐 이렇게 도망가는 닭 잡아놓은 거라고 그렇게 배웠는데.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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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너무 이게 표현이 이게 아니라 본연의 뜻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laughs> 어, 어, 어. 아, 그냥 그 워크이 그냥 닭의 걸음걸이.
네네네. 그렇죠. 걸음걸이죠. 그걸 이제 형상화시킨 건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swivel이죠, swivel.
아, 아, 네네네. 네.
자, 우리 먼저 시간에 swivel을 배웠잖아요.
swivel. 네네네.
발을 비벼지는 건데, 요번에는 chicken walk에서는 slow라는 게 있고 quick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예, 예, 예.
자, slow 때는 어떻게, quick을 어떻게. 자, 요거는 우리가 발에서 body를 이동을 하는 이 힘의 균형이 다르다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밸런스가 완전히 달라요. 자, 그래서 여자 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천천히 하시면 one, two.
네네.
자, PP 상태에서 여자가 chassé, quick, 아, quick. 자, 여기에서 여자가 spiral turn을 해서 저기 앞을 보고 있어요.
네. 음, 음.
자, 그럼 발이 꽈져 있잖아요. 자, 발 꽈진 부분을 rock step으로 quick, 아, quick.
네네.
자, 그러면 제가 남자가 뒤에 있고 여자가 앞에 있죠. 이걸 우리가 tandem position이라 그래요.
네. 여자, 아, tandem 포지션.
앞뒤로 서는 거를. 네, 우리 코카롤라에 많이 하잖아요. 앞뒤로 서는 거.
네네네네네네.
요걸 tandem position이라 그래요.
아, 그렇구나.
자, 이 상태 잘 보세요.
네.
제가 지금 뒷발은 펴져 있잖아요.
네.
자, 왼발은 어떻게 되냐면 왼발에서 오른발을 sweep을 하면서 얘를 데리고 와.
sweep을 하면서 데리고 와.
그렇죠? 자, 그 다음 왼발을 조금 더 돌려서 왼발에서 앞으로 이렇게 보내줘야 돼요.
돌려서.
왼발에서 오른발을 코너까지. 그런 다음에 지금 체중이 뒤에 있거든요.
네네네.
자, 뒤에서 앞으로 체중 한번 보내주시고 다시 오른발에서 왼발을 sweep을 시켜서 발을 모아서 다시 오른발에서 앉으면서 왼발을 보내주셔요.
sweep을 시켜서. 아, 아.
그러면 이 다리가 뭐냐면 체중 있는 발에서 없는 발을 보내주면 절대 내 밸런스는 뒤에 있지 앞으로 안 넘어가잖아. 자, 그 다음에 뒷발에서 앞발을 보내주세요.
네네네네. 네.
자, 요것은 slow예요.
Slow.
자, 그 다음에 quick은 빨리 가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왼발 sweep을 해서 앞으로 전진.
Sweep을 앞 전진.
그렇죠. 다시 오른발 sweep을 해서 왼발 앞으로 전진.
이건 체중을 바로바로 앞발로 옮기고, 예.
가야죠. 그렇죠. 보내주는 거죠. 다시 왼발 sweep을 해서 오른발을 보내주고, 그렇죠.
예, 바로바로 보냈어. 이거는 바로바로 체중 이동하고.
다시 오른발 sweep을 해서 왼발 다시 보내주죠. 자, 요것을 chicken walk이라고 그래요.
네네네네.
그러고 난 다음에 chicken walk은 제대로 이제 하시려면 자, PP에서 1, 2.
네네네. 네.
자, 샤세를 가요.
큐, 킥, 각, 킥, 네.
Quick, 아, quick. 자, 오른발에서 왼쪽으로 spiral turn을 해요.
Spiral.
네. 자, 그 다음 오른발에서 왼발로 자, rock step을 할 거예요. Forward rock. Forward rock chassé.
Forward rock chassé.
자, 그 다음 왼발을 잘 보세요. 자, 왼발에서 오른발을 데리고 들어오면 오른발은 약간 바깥쪽으로 inside brush에서 왼발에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네. 네. Inside brush.
자, 그 다음 왼발에서 조금 더 돌려주면서 왼발에서 오른발을 이렇게 앉아주면서 보내는 거예요.
예.
Pointing.
Pointing.
자, 그 다음에 오른발에 체중을 보내주시고 다시 오른발에서 왼발을 데리고 들어오세요.
보내주고. 데리고 들어와.
Sweep을 하면서 다시 오른발에서 앉혀주면서 왼발을 pointing.
예. Pointing.
자, 요거는 slow예요.
Slow.
예, 그러니까 체중을 한 번에 다 안 가는 거죠. 나눠서 가는 거고. 그 다음 체중을 다시 보내줬어요. 자, 요번에는 quick이 네 번이거든요.
보내주고. 예.
요번에도 왼발에서 오른발 sweep을 하면서 요번엔 바로 보내주세요.
Sweep을
네, 다시 오른발에서 왼발 sweep을 하면서 보내주세요.
바로 가.
다시 왼발에서 sweep을 하면서 오른발 보내주고, 다시 오른발 sweep을 하면서 왼발 보내주고, 그 다음 샤세로 들어가요.
네.
이제 그 다음엔 샤세로 들어가시면 돼요.
Chassé, chassé.
그렇죠. 예.
네네.
자, 그래서 자이브는 이렇게 slow가 있고 quick이 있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면 이제 이걸 우리가 이어서 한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보세요. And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and slow, and slow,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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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각, spiral, 킥, 각, quick, 네. And slow.
자, 이렇게 힙이 뒤뚱뒤뚱 거리는 것이 Chicken walk이 거예요.
Chicken walk이구나.
그죠? 이게 닭에 걷는 이 뒤뚱뒤뚱 걷는 거하고 너무 닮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포인트예요.
아, 그랬구나.
그런 다음에 chassé.
아, Chassé.
Quick, 아, quick. 그렇죠.
예, 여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춤을 배우실 때는 제가 항상 name을 잊어버리지 마시라 했잖아요. 그 name에 이 춤의 속에 뜻이 있어요.
형태.
예.
또,
그래서 chicken walk은 힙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뒤뚱뒤뚱. 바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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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quick. 힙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뒤뚱뒤뚱.
그렇죠.
아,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항상 힙을 왼쪽 오른쪽을 뒤뚱뒤뚱 걸으면서 걷는 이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춤을 추셔야 돼요. 자, 그럼 slow는 박자가 어떻게 되느냐?
예.
1, 2, 3, 4.
3, 4.
자, slow가 두 박자고 quick은 한 박자.
네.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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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3, 4. 얘는 1, 2, 3, 4.
3, 4.
그렇죠.
예.
자, 그럼 잘 보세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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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quick, 아, quick.
Quick, quick, spiral, quick, quick,
여기서 이제 n이 들어갈 때 swivel을 할 거예요. And 1.
and 1, down,
1에는 down을 하세요. 이제 2에 옮겨. 2. 자, 다시 and 3는 point, 4에 옮기세요. 자, 그 다음엔 걸어가요. 5, 6, 7, 8.
6, 7,
자, 그 다음에 chassé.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기가 quick, 깍.
그렇죠. 이제 아시겠어요?
아, 네네네.
자, 그래서 여성은 이렇게 발이 돌아가면서 swiveling이 되는 게 이제 이게 키포인트이지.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laughs>
자, 제가 돌았을 때 잘 보세요. 이 발이 돌았을 때 and 제가 지금 어떻게 붙였냐면 발을 이렇게 크로스로 붙여. 그러니까 이 다리 잘 보세요. 왼다리가 돌아가죠.
왼다리가 돌아갔어.
그죠? 왼다리가 돌아가면 오른발은 왼다리 inside로 데리고 와.
Inside.
그쵸? 요것이 가장 중요하지. 이 다리는 체중이 있는 게 아니라 붙여만 준 거야.
Inside. 네, 붙여만 줬어요.
다시 이 다리를 한 번 더 돌리면서 이렇게 사선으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한 번 더.
그렇죠.
네, 예.
그걸 이제 우리가 처음에는 두 개로 나눠서 해요. 한 번에 가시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전진을 하시고 왼발에서 오른발을 swiveling 붙여주고 한 번 더 돌려서 보내주는 거.
예.
이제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연습이 되면 이 다리에서 이 다리를 계속 연속적으로 보내주는 게 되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무리를 하지 마시고 내가 swivel을 해서 발을 붙이는 거 하나, 거기에서 조금 더 사선까지 돌려서 pointing 하는 것까지 두 개를 한번 이어볼게요.
네.
다시 stop.
네.
자, swivel 할 때 왼발에서 오른발을 요렇게 모아주시는 거죠. 이쪽 코너까지만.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저쪽 코너까지 연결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다리를 보시면 선생님은 이 다리가 여기 항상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쁘게. 그죠?
예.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허벅지.
근데 이걸 이렇게 더 벌어주시면 안 돼요.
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Quick, 아, quick.
휘, 휘.
자, 왼발에서 오른발을 swivel 붙였죠?
Swivel,
다시 왼발에서 한 번 더 보내면서 slow.
slow, 전지,
다시 전진. 다시 오른발에서 왼발을 붙여요. Swivel 하면서.
붙여.
다시 한 번 더 여기는 턴을 더 많이 안 돌아도 돼요.
아, swivel 하면서 붙여. 예.
다시 전진. 자, 그 다음에는 왼발에서 오른발 붙이는 건 똑같지만 붙여서 바로 나가는 거죠.
전지. 예.
요번엔 swivel go, swivel go, swivel go, swivel go.
이번엔 앞발, 볼, swivel, go.
그렇죠. 근데 대부분 보시면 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1, 2, 3, 4.
아, 그렇게 배웠어요. <laughs>
걔는 swivel이 아니죠. 그건 chicken walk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Slow, slow, 1, 2, 3, 4.
Slow. 아, 그렇게 배워서.
이렇게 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아, 고치려면 좀 힘들지만 고치세요, 여러분.
그래서, 네네네네.
<laughs>
왜냐면 이렇게 춤을 추면 정말 본연의 chicken walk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성분들이,
근데 이거는 이제 남자하고 상관없이 여성이 모양 내는 거라 그냥 여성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남자하고 상관없는 거죠.
아니죠. Connection이 다 있는 거죠.
아,
남자하고 왜 관계가 없을까요? 남자가 메렝게 walk을 한다는 건 뭐냐면 여자를 끌고 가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설명을 좀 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자, 무슨 얘기냐면 여자가 slow를 할 때 체중을 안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면 남자가 땡기면 여자는 가야지. 그러면 이거는 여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지.
예.
그죠?
아, 땡기면 안 돼요, 남자분들.
땡기면 안 되죠.
<laughs>
절대 안 되죠. 그래서 chicken walk은 남자 메렝게를 하셔야지만 되는 거지 남자가 막 이렇게 끌고 가는 walk을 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chicken walk은 제대로 하실 때에 여성 남성이 어우러지는 거지. 왜냐면 남성이 여성을 리드를 하잖아.
예.
그러면 남성이 리드를 한다는 건 뭐냐면 여성을 안 쳐줘야 돼. 오지 않도록. 그게 뭐냐면 중심 이동을 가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가 메렝게 이따 설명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여성분들은 자기 밸런스를 일단 지킬 줄 알아야죠.
네네네. 음,
남자가 리드한다고 하지만 내 몸은 내가 책임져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여성도 한 발에 체중 잡는 거를 연습을 하셔야 된다 이거죠.
네네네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천천히 시작. And 1, 2, 3, 4, 3, 4.
One, two, three, up, spiral, rock, step,
Stop. 자, 그 다음에 이제 and One, two, and three, four. 자, 이제 빨리 가야죠. Five, six, seven, eight. 자, chassé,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렇게 예쁘게 자기 발을 최대한도로 다 보여줄 수 있는 거를 하셔야 돼요. 이 pointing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발 pointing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한 번은 이쪽, 또 한 번은 또 요렇게 이쪽. 그래서 이 다리가 이렇게 다 붙여진 상태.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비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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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주고. 그래서 한 발에 다 체중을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런 이렇게 자기 발에 체중을 확실하게 실어주는 것은 여자 거. 자, 남성은 제가 이제 잠깐 설명을 할게요. 남성은 왜 중요하냐면 남성도 PP 상태에서 여성을 보낼 때 throwaway잖아요. 자, 그 다음 남성도 약간 swivel을 하면서 여자를 따라가. Quick, 아, quick. 그럼 중심이 어디 있지, 남성은? 오른발에 있죠.
네네네.
자, 오른발에서 컨트롤할 때 힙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갈 거예요. And 하면서 힙이 옮겨져. 그러면 체중이 여기 섰다가 옮겨지면 뒷무릎은 구부러지겠지. And. 그 다음 slow를 잘 보세요. 발만 slow. 체중이 안 간다 이 소리예요. 여기 있잖아요, 지금. And slow. Slow하고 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quick, 아, quick. 자, 오른발에다가 체중을 놔. And 하면 체중이 어디로 가요?
오른발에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힙이 오른쪽으로 가겠지.
네네네.
그러면 얘만 들었다가 볼.
Ball. Toe 아니고 Flat.
Flat. 체중 옮기고 발만 볼.
또 ball.
Flat.
Flat.
그 다음엔 가면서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그렇죠.
아, 남자도 그 저기 chicken 그 walk을 하는 건 궁뎅이, 그러니까 닭 궁뎅이, 닭 엉덩이가
당연히 하죠. 똑같죠. 그렇죠. 엉덩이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그러네요.
이게 되게 중요하지.
아,
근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시는 분 많아요.
여자만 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Chicken walk은 남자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메렝게가 중요해. 자, 이제 앞에서 제가 하면 Quick, 아, quick.
네네네.
자, 오른발에다 체중을 옮기면서 and slow. Ball이에요. 아직 안 가요.
Slow.
이제 옮기면서 왼발에 다시 slow.
오. 또 Slow.
그럼 체중이 여기 있죠.
네.
이제는 서서히 가.
오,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chassé, chassé.
아, 이게 진짜 진짜 chicken walk 같네요.
왜냐면 네, 남자가 여성을 리드를 하게 되면 앞으로 주게 되잖아요, 이렇게.
진짜 다 궁뎅이 같네요. 다 궁뎅이. 네.
자, 그럼 여자를 돌릴 거예요.
And slow. 줘야지, 이렇게.
예, slow. 예.
여자가 여기 있게끔.
네네네.
당기면 안 되잖아.
예.
또 돌려서 slow.
돌려서 또 slow.
그럼 여기 있겠지.
아, 예, 이렇게.
자, 그 다음부터 봐요. 그냥 오게 만들어. 2, 3, 4. 그러면 여자가 밀고 들어와요.
예. 그렇구나.
그래서 이 chicken walk은 정말 남성이 오른발에다 체중을 둔 채로 왼발에 메렝게를 스타트를 하시는 거야. Slow and. 그렇죠. 그래서 볼을 웬만큼 컨트롤하지 않으면 quick, 아, quick, slow 하고 가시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예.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quick, 아, quick, L을 꼭 쓰세요.
Quick and slow.
And slow, and slow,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and.
And quick.
그래서 ball flat.
그러니까 quick, 이거 또 구령을, 그러니까 이 카운터를 N을 꼭 써야 그게, 예, 그 중간을 채워지네요.
네네네네. 왜냐면
<laughs> 예.
메렝게는 다 볼이잖아요.
Ball and ball and ball and ball flat.
Ball flat, ball flat, ball flat, ball flat. 뒤로 가도 ball flat, ball flat, ball flat, ball flat.
예, ball flat, ball and ball and.
이러면서 힙이 옮겨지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 메렝게, 그래서 이 chicken walk은 있는 그대로 예, 닭의 그 뒤뚱뒤뚱한 걸음걸이로 춤을 표현하시는 것이 가장 베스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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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보여드리자고요.
예, 네네네네.
자, 시작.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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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And kick up spiral.
여자 spiral 돌려주고 tandem 포지션 되면 여자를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예, tandem 포지션.
Quick, 아, quick.
Kick, up, kick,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돌려줄 거예요. 에, 여자를 앉혀줄 거예요.
에, 안고, 네, 이쪽 대각선, 또 이쪽 대각선, 그 다음에는 kick,
Slow. 다시 오게 하고 and 앉혀줄 거예요. Slow and 이제로 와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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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제자리 quick, 아, quick.
kick, 아, quick.
아니요, 그냥 오세요. 옆으로 quick, 아, quick.
아, 죄송해요.
이게 원래 제대로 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 American spin이 또 버릇이 됐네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절대 아니고 이게 원래 오리지널. 자, 근데 잘하셨는데 무릎을 안 폈어.
아, 예.
Quick quick 할 때 무릎을 다 피셔야 돼.
아, 그때는, 아, 네네네.
왜냐면 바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구부리시면 안 돼.
아, 네. 네네네네.
피셔야 돼. 한 번 더 해볼게요.
네네. 아, 그리고 마지막.
자, 이게 원래 chicken walk이에요.
원래 오리지널 Chicken Walk.
예, 시작. And one, two, chasse, spiral, 앞으로 quick, 아, stop.
Spiral, kick,
자, 제가 돌려드리면 down, slow and slow.
down, slow. 그 다음에 다 무릎 펴고, 무릎 펴고, 앞으로.
앞으로 무릎 펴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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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앞으로 quick, 아, quick. 그렇죠. 이게 원래지.
아, 네네네네.
자, 이거는 그냥 chicken walk.
어.
우리가 지금 보면 international 스타일의 chicken walk이 나오잖아요. 이게 원래 된 정석 스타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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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 자, 이제.